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어, 던전앤파이터 최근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비공정 스토리를 미니게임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일단은 초기화 진행할게요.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천 골드를 가지고 있고 창고 용량은 이십 개, 비공정 내구도 오십 있고 일 일차로 시작을 합니다. 날짜는 오늘 날짜에 아홉 시로 시작을 하게 되고요. 명성은 십으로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핸돈마이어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핸돈마이어에서는 아이템을 고블린, 루가루, 타우, 키놀, 야생딸기 총 다섯 개를 구매할 수 있어요. 일단 여기서 정보 거래를 할 수 있는데 정보 습득 무큐 거래라고 해가지고 무큐 눌러주면은 아, 웨스트 코스트에서 야생딸기를 삼백사십칠 골드에서 오백십 골드 사이로 구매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야생딸기 가격이 삼백 골드니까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럼 야생딸기를 전액 구매합니다. 근데 지금 천 골드밖에 없어서 삼백 골드 해도 세 개밖에 못 사요. 세 개 구매하면은 백 골드 남고 세 개를 구매를 해서 마이너스 구백 됐습니다. 웨스트코스트로 이동할 수 있는데 필요 내구도가 사, 지금 비공정 내구도가 사 소모되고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라서 소요시간이 다섯 시간 정도 걸려요. 다섯 시간 하면은 오후 두 시에 도착하는데 그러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반자동으로 바꿉니다. 반자동으로 바꾸면은 필요 내구도가 절반을 깎이고 소요시간도 절반을 내려가요. 반자동 하면은 눌렀을 때 비공정 반자동 항해 모드 해가지고 마우스를 움직이면은 이렇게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웨스트코스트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하고 지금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어요. 열한 시 오십구 분쯤. 원래 두 시에 도착 예정이었었는데 어, 반자동을 해가지고 조금 더 빨리 왔어요. 내구도도 절반밖에 안 들었고요. 일단 도착했으니까 야생딸기를 봅시다. 판매가가 사백팔 골드네요. 아까 지금 보니까 삼백사십칠부터 오백십 사이라고 했는데 사십, 사백팔 맞죠? 그 사이 적정선 맞죠? 판매, 내가 구매한 가격에 비해서 백삼십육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만큼 이득이란 뜻이에요. 팔게 되면은 순수익 지금 팔백육십삼 골드, 수수료 육십일 골드, 수수료가 오 퍼센트 나가요. 처음에 제가 천 골드로 시작했는데 지금 천이백육십이 골드, 지금 육, 이백육십이 골드 지금 벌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또 이제 가야 되는데 뭐가 비싼지 지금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래도 정보 습득 한번 또 해봅시다. 지금 보면은 하늘성 광천수를 팔면, 핸돈마이어에 팔면은 이 정도 가-, 가격이 나온대요. 하늘성 광천수 봅시다. 삼백오십 골드짜리인데 무조건 이득이야 이것도. 오이, 보통 이렇지 않은데 굉장히 제가 운이 좋은 편이에요. 자, 그럼 하늘성 광천수 또 달아놓고 지금 보면 하늘성 광천수 있는데 판매 불가가 나와요. 지금 제가 웨스트 코스트 있는데 웨스트 코스트에 있는 아이템을 사가지고 웨스트 코스트에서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구매한 장소에서는 그 마을에서는 아이템이 판매가 안 됩니다. 아무튼 이게 샀으니까 다시 돈 할 게 없죠. 다음 마을로 다시 핸돈마이로 돌아갑니다. 누르고 스타트. 마우스 휘저었다 보면은 바로 넘어가죠. 판매가 해가지고 일괄 판매. 그러면 판매해가지고 처음에 천 골드로 시작해서 이천 골드까지 왔습니다. 아까 갈 때 야생딸기가 이득이었던 걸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삽니다. 야생딸기 사서 바로 웨스트코스로 다시 이동. 도착을 하고 야생딸기 팔면은 이천육백 골드까지 넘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아까 뭐였지? 광천수였지. 일곱 개 사. 그 다음에 다시 핸돈마이어.
팔아. 그러면은 사천사백 골드가 아직까지 왔어요. 또 이거 언제까지 반복하느냐? 날짜가 바뀔 때까지. 날짜가 바뀌면 시세가 변경이 돼요. 또 웨스트코스트 판매. 이렇게 하면은 지금, 지금 밤 열 시 정도 됐어요. 지금 두 시간 반 지나가 버리면은 이거 다음날로 넘어가거든요. 다음날로 넘어가면 시세가 바뀌고, 그 다음에 열망의 탑이라고 해서 열망의 탑 반드시 일, 일 차 지나기 전에 이거 한 번씩 돌려줘야 됩니다. 열망의 탑 시작하게 되면은, 어우, 근데 잠깐만, 너무 빠른데? 이건 제가 좀 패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컴-, 개발 컴퓨터에서 했을 때는 문제가 없었었는데 집에 와서 하니까 속도가 좀 빠르네. 이건 제가 좀 조절을 해볼게요. 자, 아무튼 어디 보자. 일단 보상이 없어요. 보상이 없어가지고 좀 낭패인데, 아무튼 그러면 다시 이제 핸돈마이어로 돌아갈게요. 핸돈마이어, 어차피 지금 시간이, 그러면 알바를 하자. 알바, 골드 알바 하면은 한 시간이 지나가요. 또 한 번 하면은 한 시간 지나면서 하루가 지났습니다. 시세가 변동됩니다. 하면서 한 시간 동안 알바해서 천 골드를 벌었어요. 다시 알바 눌러주시면은 다시 원래대로 화면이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지금 이 웨스트코스트에 있는데 뭘 또 해야 되느냐. 정보거래 또 해. 그러면은 수면조개살이 저 정도 가격이래. 수면조개살 구매 가격이 이백오십 골드인데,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다른 걸로 해보자. 하늘성 광천수 삼백오십 골드. 오, 이거 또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이십 개 전량 구매해요. 창고 용량이 이십 개이기 때문에 단가가 삼백오십이면은 두 개 정도 더 살 수 있는데 창고 용량이 안 돼가지고 더 이상 못 사요. 아무튼 지금 광천수 이십 개 풀로 샀기 때문에 핸돈마이어 다시 돌아갑니다. 우와, 백팔십칠 퍼센트 무조건 엄청난 이득이에요. 와, 바로 만 골드까지 넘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쯤에서 이제 무큐가 이제 솔직히 이제 좀 단-, 간단하네요. 무큐, 무큐 이제 어떻게 버는지 알려줄게요. 정보, 무, 무색 큐브 조각 거래 지금 눌러보면은 거래 품목이 없다고 해요. 고블린 손표 두 개 사가지고 거래, 거래 눌러주시면은 무색 큐브 조각이 한 개씩 한 개씩 늘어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절대 무큐 이제 여기서 쓰지 마세요. 왜냐면은 돈이 이제 충분히 있기 때문에 한 개 사고, 한 개 사고, 한 개 사고, 한 개 사고, 한 개 사고 총 다섯 개를 한 개씩 한 개씩 샀어요. 그 다음에 웨스트코스트로 바로 이동합니다. 지금 보면은 시세가 지금 다 나오죠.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고블린 손뼈랑 루가루 발톱이 이득이 좋아요. 저 삼 퍼센트, 이 퍼센트는 감질나서 못해, 못해 먹지. 그리고 아까 내가 뭐였어? 아까 하늘성 광천수가 이득이었죠? 이 광천수 풀로 사고 지금 오천 골드가 그래도 남죠. 비공정 관리 들어갑니다. 비공정 관리 들어갔는데 아이고 운송 비용이 만 원이나 되는구나. 그러면 아직 이따가 하자. 저건 나중에 알려줄게요. 다시 핸돈마이어로 돌아갑니다. 스타트 누르고 다시 핸돈마이어로 돌아간 다음에 아까 사놨던 항-, 한성 광천수 싹 다 팔면은 지금 만 팔천 원 정도 벌리게 되고, 그 다음 비공정 다시 들어가서 이제 운송 하나 구매합니다. 운송 구매하면 여기 운송에 플러스 일이 돼요. 운송 눌러주시면 아래로 들어가면서 내구도와 적재랑 명성, 명성은 변화가 없어요. 운송 보면 내구도 이십과 정지 이십이 늘어나고 돼 있습니다. 내구도가 칠십이 됐고 적재가 사십에서 이제 사십 개씩 옮겨 다닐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뭐였어? 고블린이랑 루가루가 좋았죠. 루가루, 잠시만.
어, 루가루 이십 개 사고 고블린 이십 개 사자. 이십 개씩 이십 개 샀어요. 그 다음에 웨스트 코스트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이십 개, 이십 개 팔아가지고 지금 만 사천 원 정도 됐고, 다시 이제 광천수 풀로 구매한 다음에 와, 사십 개까지 해가지고 진짜 한 개까지 싹싹 긁어 모았어요. 핸도마에 다시 돌아갑니다. 광천수 싹 팝니다. 와우, 돈 짭짤하게 벌리죠. 운송 한 번 더 사줍니다. 내구도 해가지고 지금 적재는 육십까지 올라왔어요. 슬슬 내구도 한번 채-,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왜냐면은 비공정 이 일차까지는 내구도 회복이 무료예요. 그래서 일단 밤까지 일단 버텨봅시다. 자, 다시 어디 보자. 그냥 발톱 그냥 풀로 사자. 발톱 사고 웨스트코스로 넘어가자. 발톱 풀로 판매. 그러면은 지금 저 정도 가격 됐고, 다시 광천수 풀로 구매하고 사고 또 육십 개 해가지고 옷도 한 개까지 더 다 샀어요. 참 이러기가 쉽지 않은데, 아무튼 광천수 들고 다시 넘어가서 광천수 싹 판매. 그러면은 또 가격이 이 정도 되죠. 또 루가루 풀 구매 했을 때 돈이 그래도 남아요. 일단 그럼 비공정 가가지고 운송 이제 더 이상 구매하지 말고, 왜냐면 칸이 지금 꽉 찼기 때문에 강화로 갑니다. 강화해서 운송 강화하면은 내구도 플러스 십, 적재 십인데 운송이 지금 제가 두 개 있단 말이에요. 두 개 하면은 적재가 이십, 이십 해가지고 이게 아마 백십이고 이게 팔십 될 거예요. 짠! 팔십이랑 백십 됐죠? 이 운송 강화는 운송 애들이 다 한꺼번에 다 강화돼요. 참 편리하죠? 그 다음에 슬슬 이제 딴 것도 좀 올리보자. 어디 보자. 비공정 이동속도 강화 한 번만 해주자. 그러면 이동속도가 아까 육십이었는데 칠십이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 소요시간도 아까 두 시간 반이었는데 두 시간 오 분으로 내려갔습니다. 굉장히 좋아져요. 점점점. 자, 아, 뭐가 이미 내가 보유량이 육십 개 인 상태에서 풀로 다 산 다음에 넘어갑시다. 자, 지금 이 정도 시간 됐고, 루가루 판매. 자, 참 노래 좀 바꾸자. 이게 뭐냐 이거. 어. 자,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아직 광천수가 좋았으니까, 아, 광천수 근데 많이 못 산다. 내가 지금 돈을 조금 써가지고 삼십구밖에 못 사네. 아무튼 어쩔 수 없다. 일단 그리고 핸드마에 다시 돌아가. 아, 지금 열 시고 두 시간 넘어가니까 다음날로 넘어가 버려요. 일단 광천수 일단 풀로 다 팔고, 그 다음에 남는 시간 동안은 일단 내구도 회복부터 합시다. 내구도 회복은 해주면은 비공동 꽉 차지고요. 열망의 탑 한 번 더 돌 수는 있는데 난이도가 좀, 아이고 씨, 어렵다 이거. 열망의 탑 패치는 제가 다음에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남는 시간 동안 뭐하냐? 알바하자. 아니다, 알바하지 말고 그냥, 그냥 넘어가자. 그러면은 다음 날로 넘어가면서 시세가 변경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무기거래 해보자. 정보 획득. 용인의 눈이 저 정도 팔린다. 원래 칠백 골드짜리인데 저 정도 판매된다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은 삼십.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좋은 것만 뜨냐? 원래 보통 이렇게 안 좋은 것도 떠, 정보가 안 좋은 것도 떠요. 이게 제가 지금 굉장히 운이 좋은 편이에요.
용인의 눈 오 또 삼십사 퍼센트 이익 일과 판매 삼만 원 벌었어요. 그 다음에 자 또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한 개씩 한 개씩 구매하는데 고블린 손뼈를 해가지고 일단 무큐 일단 두 개 벌어놓고 손뼈, 발톱, 타우뿔, 키놀, 딸기 총 한 개씩 한 개씩 구매해 놓은 다음에 웨스트코스로 가서 얼마에 팔리는지 봅시다. 오, 또 다 빨간색이야? 키놀 가죽이 조금 좋고 그 다음 고블린 손뼈가 좋네. 이렇게 지금 두 개 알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또 용인의 눈 풀로 구매 넘어가. 다 팔고 아까 키놀 가죽 좋았어요. 키놀 가죽 풀로 사고 넘어가. 그 다음 이거 이제 한동안 이제 이게 반복이 돼요. 계속 이렇게 하면서 왔다가 이 두 마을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면서 돈이 점점점 차-, 쌓이죠. 쌓이면은 강화 한 번 더 해주고 그러면 백 개까지 모을 수 있어요. 키노레 가죽 팔십 개? 왜 팔십 개냐? 아, 이게 바로 갱신이 안 되나 보네. 이건 또 패치를 해야겠다. 그 다음 웨스트코스트 한번 또 가지고 키놀 가죽이 이쪽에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점 이 돈을 벌어가면서 이제 다음에 명성치 쌓게 되면 이제 다음 말, 다음 말, 다음 말, 다음 말, 다음 말, 다음 말 쭉쭉쭉 갈 수 있어요. 명성치 쌓으려면은 전투 강화나 보급 강화로 해가지고 명성을 올려야 돼요. 아니면은 이거 열망의 탑 해가지고 명성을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열망의 탑 난이도가 너무 빡세가지고 아씨 쉽지 않은데 자꾸. 아, 인벤토리 뒤에 이 아이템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걸 한 번도 못 보여주고 그냥 끝나네. 아씨. 아무튼 이번 지금 영상이 생각보다 좀 너무 길어졌어요. 지금 벌써 십일 분이 넘어가가지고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이 게임 플레이하고 싶으시면은 던전앤파이터 그 네이버 카페나 아니면 제 개인 블로그나 아니면 제 개인 카페 와보시면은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링크 제가 영상에다가 달아 놓을 테니까 다운받고 싶으, 직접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 타고 한번 해보시도록 합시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